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 네, 찾으셨으면 다 같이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입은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아멘. 우리 시간 또 우리 기도 잠깐 하실 때 하나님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이 말씀으로 또 정말 은혜 받게 해달라고, 우리 영혼이 정말 어, 생명 넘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잠깐씩 잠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이고 또 하나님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정말 진리가 무엇인지를 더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삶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부족하오나 하나님 정말 제 말씀의 지혜와 지식을 주셔서 또 한 성령으로 감동하게 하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시는 귀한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어, 오늘 또 특별히 우리 그 새롭게 옮겨진 처소를 통해서 또 예배하게 하신 것, 어, 여러분 그 저는 되게 감사해요. <laughs> 되게 감사하고 어, 이곳이 규모가 작지만 어, 또 이 우리 집과 또 가까이 할 수 있어서 또 목회를 더 집중할 수 있어서 또 마치 어, 제가 이번 한 주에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지난 주에 어, 어떤 어항의 수조에 어, 물고기들을 횟감을 떠가지고 서울로 무사히 공수를 하려면 상어 새끼를 거기다 넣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상어 새끼를 넣으면 물고기들이 막 피해 다니면서 어떻게든지 살려고 애쓰다가 서울까지 살아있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물고기는 부산에서 서울까지 살릴 방법이 없대요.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이것을 기회로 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참 너무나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딱 생각하는데요. 어, 이런 은혜가 우리 교회 안, 또 여러분 그 각각의 심령 안에 넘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특별히 하나님은 교회와 신자와 어, 목사라는 제목으로 우리에게 말씀 주시려고 합니다. 우리 교회는 어, 다른 어떤 어, 뭐 환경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신자들로 구성이 되는 거죠. 예수를 믿는 신자들. 더 정확히 말하면 성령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이 모인 어떤 곳이 우리 교회잖아요. 그런데 그 교회는 그 성도, 그 성도들은 목회자에 의해서 양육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뻔한 얘기일지 모르겠지만요, 그 교회의 목회자가 얼마만큼 또 깨어있고 얼마만큼 부지런하며 얼마만큼 영역이 있는가에 따라서 교회의 그 앞날이 많이 좌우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목회자는 특별히 이 정말 자신이 그냥 혼자 된 존재라고 그렇게 인식해서는 안 될 것이고, 철저하게 많은 우리 성도들을 감당하고 또 교회의 방향을 또 이끌고 또 저분들을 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몸부림치고 부지런하게 교회 일들을 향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될 거예요. 그러나 우리도 뻔히 아는 바와 같이 목회자만 잘한다고 우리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교회와 신자와 목사라고 되는 거거든요. 목회자만 열심히 잘한다고 교회가 성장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또 알아야 될 것은 어, 여기 제가 이제 어떤 말을 표현했냐면요. 어, 첫 번째 문단의 마지막 부분에 진실한 협조라는 단어를 썼어요. 진실한 협조. 예, 이것은요, 목회자가 뭐 이렇게 갑시다 하고 막 밀어붙일 일도 아니고, 그렇다고 성도님들이 어, 목, 저기 목사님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막 주장해서 교회가 가는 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여러분들도 주 앞에 나섰을 때 우리가 만인 제사장이라고 그러잖아요. 다들 이제 성령의 인도하심을 각각 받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우리 교회 한 교회 안에 열 명의 성도가 있다고 하면 그 열 명이 각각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았는데 그들의 방향이 각각 다르다면 교회는 과연 어디로 갈까요? 못 가죠. 한 발짝도 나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 그 한 성령께서 그 교회 안에 평안과 조화와 또 우리 가운데 균형감을 주신다는 거예요. 질서를 주시고 그 가운데 어지럽게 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 성도들도 무엇보다 정말 무조건 목사님을 도와서 정말 열심히 해야지라는 마음만 갖는 것이 아니라 더 말씀 앞에 깨어있고 더 정말 이 교회가 한 방향으로, 옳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 이렇게 정말 이 교회가 온전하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교회 안에 성도와 우리 목회자가 온전하게 조화가 돼 있어야 돼요. 그러나 이런 어떤 조화가 되는 이런 교회에 있어서 이러한 교회를 보통 이게 보게 되면요, 몇 가지 공통점들이 나오는데요. 그 첫 번째가 거기 그 교회 안에 있는 이렇게 조화가 되고 성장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첫 번째, 정말로 주님을 무진장 사랑한다는 거예요. 각각의 성도님들. 우리가 정말 놓칠 때가 많이 있어요. 우리가 아, 교회 이 부분이 좀 부족하지 않을까? 저 부분이 부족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 막 들고, 또 어떨 때는 막 주변의 것들이 많이 보이잖아요. 그런데 아셔야 되는 거는 내가 먼저 정말 오직 예수님께 정말 사랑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이 제가 앞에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담대하게 전할 수 없는 이유가요, 많지 않더라고요. 거의 하나예요, 하나. 내가 하나님 앞에 담력이 떨어질 때, 내가 주님께 열정이 떨어질 때, 내가 주님을 제대로 사랑하고 있지 못할 때 저는 담력이 뚝뚝 떨어지고 여러분한테 무슨 말을 해야 될까 굉장히 혼란스러워집니다. 그러나 제가 그닥 크게 정말 어 이번 주는 그닥 많이 준비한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라고 느껴질지라도 내가 주님을 정말 뜨겁게 사랑하고 있고 정말 주님에 대한 관심이 내 안에 가득 차 있으면 그게 평소에 믿음이 돼서 또 이 주일을 준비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어요. 근데 이것은 우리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 각자가 정말 주님만 꽉 찼으면 좋겠거든요. 지금 사실 삶의 어려움들이 많이 우리가 있잖아요. 그러나 그것들이 보일 때 난 그 틈을 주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그것이 틀린 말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 세상 살 때는요, 당연히 우리 성도들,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고민이요, 너무 합당하고 맞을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제껴놓고 먼저 나를 보라고 말씀하신 게 우리가 알고 있는 신앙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를 정말 우리가 보고 예수가 정말 큼지막하게 항상 내 안에 보이는 사람은요, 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에요. 문제, 문제가 앞에 다가왔을 때 문제가 크고 점점 커지게, 심지어는 다른 평범한 사람이 보기에도 그 사람보다도 더 크게 문제가 보이는 사람은 사실은 주님이 되게 작아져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있는 그 주님을 계속해서 키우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계속해서 막 넘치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딴 사람이 볼 때 야, 너 너무 빠진 거 아니니? 라고 말할 정도로 우리의 삶의 모습이 주님께 짝사랑하는, 주님은 우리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주님과 그 사랑을 나누는, 남들이 보기에도 그렇게 인정할 정도가 돼야 우리가 이 세상 너끈하게 이기지 않겠습니까? 정말 이것이 바로 주님 앞에 조화된 교회요, 또 채워지는 교회, 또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또 우리가 두 번째로 알아야 될 것은요, 그러한 교인들이 다른 것에 관심이 있는 것보다 제일 먼저 영혼을 사랑하는 것에 관심이 있는 정말 그러한, 그러한 또 교인인가? 내가 그러한 사람인가? 여러분, 정말 우리 영혼을 사랑하기 얼마나 어려, 어려운지 아십니까? <laughs> 저도 굉장히 뭐가 많이 나서요, 우리 가족조차 정말 제가 제대로 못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그 정도로 제가 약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정말 내게 성령으로 아비된 마음을 주시고, 제가 아버지가 돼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아, 내가 성령 충만했을 때 주시는 마음이 부모님 된 마음과 비슷하구나. 그러나 더 월등하죠. 내가 그 마음을 가졌을 때는요, 무조건 품어져요. 무조건 용서되고 무조건 내가 지면 되지 뭐, 이런 마인드가 막 생겨요. 그러나 내가 정말 은혜가 떨어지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에 어떤 마음에 어떤 어려움이 생길 때는 금방 마음에 어떤 생각이 생기냐면, 아, 내가 정말 꼭 저 사람이 저런 식으로 해야 될까, 이런 판단의 눈이 이따만큼 커져가지고 막 그 사람만 보이는 거예요. 아, 이 사람 요것만 고치면 정말 딱 좋을 텐데 이 사람이 정말로 방해를 많이 하는구나. 어떻게 이렇게 한도 끝도 없이 방해를 할까? 막 이런 생각만 잔뜩 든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아십시오. 정말 주님 안에서 우리가 영혼을 사랑한다고. 여러분 가끔 볼 때요, 이게 저도 좀 만만치 않아요. 남의 단점이, 남의 연약한 점이요, <laughs> 되게 잘 보여요. 저도 유난히 잘 보여요. 여러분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지금 딴 사람 볼 때 허점이 팍팍팍 드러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보일 때 성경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여러분 아시죠? 하나님이 그렇게 보이게 하시는 이유는 평균케 되게 하려 하시는 거예요. 평균케. 제가 그 말을 처음에 못 알아들었어요. 그런데 누가 왕창 잘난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 수준으로 다 막 그냥 막 시험 들어가면서 맞추라는 것이 아니라 못난 사람이 있다는 거죠. 잘난 사람이 있으니까. 그럼 차라리 성경이 말하는 바는 이 못난 사람에게 다 맞춰서 다 평균케 되게 하는 것이 바로 지체의식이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정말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무엇일까? 나보다 남을 정말 낮게 여기는 마음이죠. 그리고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셨잖아요. 주님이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신 것이 바로 아버지 앞에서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의 육체를 입으시고 정말 바닥까지 낮아지셔서 인간의 죽음까지 경험을 하셨단 말이에요. 죄 없으신 분이. 그래서 정말 우리가 정말 이 온전한 교회, 조화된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또 두 번째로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다른 어떤 사랑보다도 영혼을 향한 사랑이 항상 여러분의 관심사였으면 좋겠어요. 허점이 보이면 아하, 하나님 내게 이걸 감당하라고 하시는 거구나 라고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허점을 놓고 판단하라는 권한, 권한을 정말 성경 어디에도 우리에게 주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로마서 여러분 혹시 시간 되시면 읽어보시면 은혜가 많이 되실 텐데요. 판단하지 말라는 말이 어찌 그나 그렇게 많은지 몰라요. 왜 판단하겠습니까? 남의 단점이 보이니까 판단하는 거죠. 그죠? 그러나 그 비교되는 마음이 들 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저의 죄에 대해서 네가 관여하지 말고 저의 머리에 숯불을 올려놓고 너는 저를 축복하라. 그리고 너는 그 부족한 부분이 보였을 때 평균케 되게 되도록 네가 노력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앞장서는 정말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교회는요, 그 교인들은 그 어떤 그 정말 사람들보다 교회를 사랑합니다. 교회를 정말 사랑해요. 어, 때로는요, 우리가 믿음에 의해서 교회의 일과 우리 개인에게 닥친 일을 우선순위를 분별하기 굉장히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성령께서 인도하심을 구체적으로 하실 때도 그냥 무진장 교회에서 무조건 일어나는 일이 다 옳다라고 하나님이 손들어 주시는 것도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하는 일에 하나님이 전혀 적극적으로 개입하신다는 거죠. 아주 적극적으로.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했던 사소한 그 마당을 쓸더라도 또 교회를 위해서 내가 했던 모든 사소한 행위 하나하나도 하나님은 반드시 시행 갚아주시고 반드시 은혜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정말 믿었으면 좋겠어요. 여기 제가 그 밑에 약간 또 약간 부연해서 썼는데요. 성경에 저 구약에 보면 내 집은 정말 정말 점점 점점 정말 이렇게 정말 비참하게 돼가고 있는데 너는 정말 너의 집은 정말 부유하게 되고 있구나 라고 표현하는 어떤 구약의 말씀이 있어요. 정말 우리는 갈수록 갈수록 부유해지면서도 불평만 하고 정말 계속 우리 기준대로 막 사는 삶을 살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성경에 어떤 말씀이 써있냐면요, 너희는 머리털 하나까지도 세신 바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말씀이 여러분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저는 이렇게 다가와요. 아, 하나님이 그토록 나를 섬세하게 정확히 나보다 더 완벽하게 나를 아시고 나를 책임지시는 분이시구나. 하나님이 참새 한 마리도 허락지 않으시면 떨어지지 않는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정말 불안함으로 정말 우리의 어떤 교회보다는 나의 일을 우선시하는 경우들이 대단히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일을, 주의 나라와 주의 일을 먼저 생각했을 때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하실 거라는 믿음이 우리 안에 충만해지길 바랍니다. 이렇게 제가 세 가지 교회가 정말 더욱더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요, 성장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정말 이러한 것이 꼭 있어야 될 것인데, 이것을요 여러분 아마 교회 안에서 익히 들어왔던 내용일 거예요. 그런데 이걸요 우리 의지로 또 우리가 훈련받아야 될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그걸 다 줘도 안 돼요. 신기하게. 왜냐하면요, 이것은 바로 주님의 일이기 때문이거든요. 이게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이 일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성령 충만. 성경에 보면 어, 아시는 바와 같이 모든 일을 성령으로 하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봉사도 성령으로 봉사하고, 유다서에 또 성령으로 기도하고, 빌립보서에 성령으로 봉사하고, 아 에베소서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정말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셨어요. 예수의 증인이라고 할 때 우리가 제자들이 베드로가 특별히 나서서 나는 절대로 주님을 부인하지 않고 주님을 위해서 목숨 걸겠다고 했던 자 아닙니까? 그러나 그 베드로가 어떻게 됐습니까? 주님이 딱 십자가 그 형틀을 가지고 가셨을 때 완전히 외면했죠. 세 번이나 부인했죠. 그 베드로가 우리 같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지금의 옛날에 그 로마의 시대와 같은 어떤 철권, 그리고 정말 핍박의 또 순교의 위기가 우리에게 당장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다면 여러분 어떻게 믿음을 어떻게 지키시겠습니까? 정말 한번 자신을 점검해 보세요. 베드로가 부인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저한테 하나도 이상한 일처럼 느껴지지 않을 때들이 있다는 거죠. 어떤 날은. 어, 나도 부인하겠다 정말. 누가 정말 칼 갖다 들이대고 자식들, 자식들 목숨 애 딱 놓고 내 애, 너 정말 하면 나 애 죽인다. 사실은요, 제가 결혼해보니까 알겠던데 저한테 애가 가장 연약한 아킬레스건이더라고요. 애 목, 나 목숨 하는 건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제가 교만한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애 목에 칼 대고 너 이러 이러 안 하면 너 죽여 이러면 내가 어떻게, 그때 가서 내가 어떻게 할까 고민되더라고요. 그러나 성경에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정말 주님이 담대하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주님이 우리에게 이제 성령으로 하면 하나님이 살 길을 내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정말 임금과 사람들 앞에 섰을 때 너 벌벌 떨지 말고 그때 그 당시에 마땅히 할 말을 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 아버지의 성령께서 그 시에 할 말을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또 그 성령께서 지금 베드로처럼 우리가 덜덜덜덜 떠는 우리에게 제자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사도행전 예, 일 장 팔 절에 주님이 예언하시고 올라가셨죠. 성령이 임하는 날 너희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돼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내 증인이 되리라 확언하시고 예언하셨거든요. 그 뒤에 이 장 사 절에 보면 제자들이 막 마가다락방에서 열심히 기도하죠. 기도했는데 갑자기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이런 말이 나와요. 그러더니 방언을 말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나서 그 시로 저들이 흩어져서 뭘 했습니까? 정말 제대로 된 예수의 증인이 됐잖아요. 예, 여러분 정말 성령을 초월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성령을. 우리 힘은요 정말 별 볼 일 없어요. 아시잖아요. 이제 좀 포기했으면 좋겠어요. 제발 내 의지, 내 뜻, 내 계획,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지만 여전히 사랑하는 모습조차도 내 방식대로 다 내려놓으시고 정말 성령이 우리에게 감동하시는 대로. 성령은 진리의 영이라고 하거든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이나 십사 장 이십육 절을 보시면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보혜사, 곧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이렇게 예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보혜사라는 뜻, 또 진리의 성령이라는 뜻, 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같은 말이죠. 바로 보혜사는 은혜를 보존하는 스승이라는 한자의 뜻이 있는데 변호하는 증인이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누구를 변호할까? 예수를 변호한다는 뜻이거든요. 예수를. 바로 예수의 증인 된다는 것이고, 진리가 뭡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께서 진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진리를 증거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성령은 위로자라는 그 식으로 많이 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아십니까? 성령의 가장 첫 번째 사역이 그것이 아니에요.
바로 예수를 증거하는 사역이 성령의 사역이에요. 예수를 변호하는 사역이 성령의 사역이에요. 우리가 성령 충만한데 예수님이 생각 안 나고 우리 일이 커지고 우리 일 응답될 것만 보고 가지고 감사한다면 정말로 예수님 성령 충만한 은혜를 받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평안하십시오. 예수님의 증인 됐다고 내 삶이 망가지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산다고 가정 버리고 자식 버리고 부모 버리고 다 떠난다는 걸 말하는 것도 아니에요. 정말로 예수를 제대로 믿은 사람은요, 하나님의 복도 제대로 받기 때문에 저의 삶도 평탄하고 형통하고 은혜가 넘칩니다. 우린 그 삶을 추구하는 거예요. 우린 그 삶을 말하는 거지 이 땅에서 망해가면서 주님 믿자고 하는 거 아니거든요. 우리 육신을 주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육신이 있을 때 내가 쓸 수 있는 선택의 의지가 있을 때 그 선택할 수 있는 내 주체를 가지고 하나님 제대로 믿어보자. 하나님 편을 제대로 들어보자. 하나님 뜻대로 제대로 살아보자. 그럼 성령께서 나를 어떻게 후원하시고 내 삶을 어떻게 지원하시는지 우리가 이 땅에서 보는 것이 또한 우리 믿는 자들의 의무예요. 그래야 다른 사람들이 또 전도받고 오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성령으로 정말 하나 되게 하시는, 여러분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노력하자는 의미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복음은 뭐냐면 우리의 공로 하나도 없이 하나님이 거저주신 것을 내가 믿었을 때, 네, 제대로 믿었을 때 성령께서 하나님의 믿음도 주시고 이제 하나님의 힘으로 살 수 있게 정말 살게 하는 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에요. 막 내 힘대로 억지로 사는 것이 복음의 능력이 아닙니다. 그것은 잘못 가면 율법으로 빠질 수 있고 내 의가 또다시 생기고 내 틀이 또다시 생기고 그 기준을 가지고 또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또 다른 죄의식에 빠지고 헤어나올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주시는 법, 저 정죄하지 않는 진리, 오직 주의 말씀으로만 내가 달려나가고자 하는 열심과 열정은 자유를 주고 그 말씀을 통해서 참으로 내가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틀도 없이 그 예수로 말미암은 말씀에 내가 거했을 때 하나님이 진정한 평안을 주시고 내 삶을 깊이 개입하셔서 직접 여러분의 삶을 형통케 하십니다. 그 사실 정말 믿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정말 형통케 된 자입니다. 제 이름 가운데 형자가 형통할 형자입니다. <laughs> 예, 뭐 옛날에는 그거를 정말 이렇게 약간 역술 하시는 분이 지어줬지만 지금은 마치 사울이 바울된 것처럼 저는 이렇게 주님 안에서 이름으로 바꿔 부릅니다. 정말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서 오직 성령으로 말미암는 삶이 여러분을 살릴 수 있다는 것을 확실히 믿으시고 정말 성령께 인도함 받는 귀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 성령으로 인도받는 삶은 그냥 신비주의에 빠지는 삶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을 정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후원하시는 그러한 삶이에요. 그러한 삶을 여러분이 살길 바라고요. 또 성령께서 그때그때 위기 가운데 천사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위경을 건지십니다. 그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할렐루야! 우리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너무 많은 걸 준비했는데요. 시간이 제한이네요. 이번에 아예 제가 마음 먹고 성령에 대해서 아주 뿌리를 뽑으려고 했어요, 사실은. <laughs> 그러나 예, 앞으로도 시간은 많은 거니까 정말 우리가 성령을 알면 알수록 우리가 어떻게 살지 방향이 나오는 거거든요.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정말 우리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필요하지만 그것이 내 노력과 내 의지만으로 되는 것이 아닌 것을 알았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오직 성령으로 하라고 하신 말씀처럼 예수의 증인 되시는 정말 오직 성령이 인도하신 확실히 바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마 이 땅 가운데서 삶의 목표가 무엇이고 이제 그 목표는 바로 예수의 증인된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형통케 되는 귀한 역사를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달라고 우리 이것을 놓고 예수 영광 소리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